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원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변종에 관한 것 좀 알아보려고 잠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영국에서 일본까지 왔다. 더 세진 전염력 공포. 영국에서 일본까지 전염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파력 70% 일본 덮쳤다. 이런 뉴스도 있고, 이탈리아에서 영국발 코로나 변종 이것도 있고요. 계속 뉴스가 계속 계속 나오네요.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계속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은 변종 관련주에 대해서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코로나가 빨리 죽어야 좀 편하게 돌아다닐 텐데 계속 변종 바이러스 나오고, 변종 바이러스 관련주는 보시면 쎌마테라퓨틱스라는 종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호에이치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멧이라는 거의 세 종목 정도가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2월 15일 날 윗꼬리 잡고 내려왔고요. 이게 뉴스가 보시면 아마 유상증자 소식 때문에 날짜가 미뤄졌습니다. 이날 15일 날 아마 쭉 올라갔다가 유상증자가 24일로 미뤄진 듯 하고요. 차트를 보시면 이날 상한가를 쳤는데 뉴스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걸 보시면 22일자 1시 51분 정도에 셀마가 변이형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치료제 개발 중이라는 뉴스가 하나 나와서 이날 상한가로 마감한 듯 하고요. 23일날 유상증자가 또 1월달로 미뤄집니다. 그래서 거래량 싣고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이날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날 다시 코로나 변종 때문에 다시 거래량 싣고 올라온 듯 하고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달로 변경했다는 뉴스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반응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여기 얘네 뉴스를 보면 유상증자가 거의 7월달 정도에 추진을 합니다. 이거는 상장 소식이고요. 70억 원 유상증자 결정, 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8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계속 날짜가 미루고 미루고 해서 내년 1월달로 다시 미뤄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얘네가 계속 코로나 치료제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옵니다. 테마로서는 뉴스가 되게 좋기는 한데 회사 자체가 돈이 별로 없고요. 계속 유상증자를 합니다. 3자 유상증자를 받아서 계속 돈을 끌어들이기는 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마지막 뉴스를 보시면 이게 24일날 정정 소식이 나옵니다. 1월 14일로 신중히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중히 테마에 진짜 내가 잘 할 수 있다는 사람만 들어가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셀마에 대해서는 그만 얘기하겠고요. 다음에 금호에이치티 대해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금호에이치티 다이노나 변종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강세라는 문구가 있고요. 기사 내용을 보시면 금호랑 이 다이노나랑 합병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이 다이노라는 회사에서 항체 신약 DNP002 개발 소식의 강세라는 이 문구가 있고요. 이 이야기 코로나 백신 변종에 좀 대응을 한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맥을 보시는 이유는 에스맥이 금호 HT의 최대 주주입니다. 이게 에스맥 자회사고요. 그리고 다이노나도 에스맥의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이노나가 금호 HT랑 합병한다는 뉴스로 이게 금호 HT가 금요일날 반응 좀 해줬고요. 이날 보시면 목요일날도 반응을 해서 윗꼬리 잡고 내려왔고요. 금요일날도 윗꼬리 잡고 내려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 좀 실어주고 에스맥도 얘가 반응을 조금 했네요. 얘도 이날 좀 윗꼬리 잡고 내려왔고요. 금요일날도, 이거 목요일날이군요. 수목요일날, 수요일, 목요일날 이렇게 거래량 실으면서 내려온 듯 합니다. 이 정도로 아마 변종 코로나 백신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뉴스를 보시면 변종 코로나 예방효과에 아스트라 제네카도 관련주로 주목하고 있네요. SK케미칼, 진매트릭스 이거를 보시면 얘네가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신종 코로나 감염증 백신이 이번에 발견된 변종 바이러스 예방에 효과가 있을 거라는 내용을 낸 듯 합니다. 얘네도 SK케미칼, 지노트릭스, 유나이트제약, AB 프로바이오가 이렇게 네 종목이 있고요. 이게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다이노나는 코넥스에 상장돼 있네요. 다이노나도 코넥스에 상장돼 있고요. 지분을 보시면 에스맥이랑 금호랑 같이 나눠갖고요. 나눠져 가지고 있고요. 금호 에스맥이 26.24, 금호가 26.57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두시고 그냥 아, 이런 종목도 있구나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코로나 변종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